안녕하세요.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 자, 예전에 초급자분들의 슬럼프 탈출 방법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중급자, 그러니까 120에서 200 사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 슬럼프를 겪고 있을 때 어떤 것들을 점검해서 탈출해야 되는지 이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채널을 고정해 주시고요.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기본 뒤돌리기 배치가 있는데요. 이런 배치가 나왔을 때 2시 방향 3팁으로 1적구를 2분의 1 정도 맞히면 코너에 있는 2적구를 득점할 수 있는데, 만약 수구와 1적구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 그러면 무작정 감각에 의지해서 해결하기보다는 코너로 가는 라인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원쿠션 지점으로 가는 라인을 알아야 배치에 따른 두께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120 이상이라면 간단한 시스템인 코너각 라인이나 No English 정도는 외우는 게 좋습니다. 또 이런 끌어치기 배치들을 공략할 때도 당점과 두께를 중구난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배치에 따라 나만의 기본 공략법을 갖고 계셔야 돼요. 관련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박스나 댓글 고정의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샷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큐대의 직선 운동이에요. 큐를 최대한 곧게 뻗어야 되는 거죠. 이게 안 되면 당점도 틀어지고 두께 조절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기본적인 연습은 머리와 어깨, 팔꿈치를 잇는 라인에 큐를 일치시키고 스트로크 연습을 하면 되는데, 연습 팁을 좀 말씀드리면 테이블 포인트가 가려지도록 큐를 올려놓고 샷 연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큐가 곧게 뻗어지는지를 확인하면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자세는 오른발 위로 큐가 지나가도록 셋업해 주시고 왼발은 45도 또는 그보다 약간 큰 각도로 오른발에 무게중심을 좀 더 실어주시면 돼요. 주특기를 보유해야 된다고 이런 거, 이런 거를 쳐야 된다는 게 아니라 90도 끌어치기라든가 엇각 원쿠션 또는 앞돌리기 등의 주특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걸 갖고 있으면 수지가 올라갈수록 각각의 주특기들이 점점 확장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90도 끌어치기의 주특기가 이런 범위만큼 확장되거나 억각 1쿠션의 확장으로 억각 3쿠션, 또 코너로 오는 앞돌리기가 확장돼서 짧게 혹은 길게 떨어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참고로 아이빌리TV에는 초중급자들의 주특기를 늘릴 수 있는 관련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필요한 내용 앞에 아빌만 붙여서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